한 주간의 사건 사고와 광주 소방 소식을 알아보는 광주광역시 소방안전본부의 이태영입니다. 먼저 한 주간 발생한 사건 사고 통계입니다. 지난주 광주 지역에서 발생한 화재는 총 14건으로 6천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으며 167건의 구조 현장에서 61명을 구조하고 791명을 응급처치 후 병원으로 이송했습니다. 차 안에서 번개탄을 피우려다 불이 나 주차돼 있던 차량 3대가 탔습니다. 11일 오전 11시 20분쯤 서구 내방동의 한 원룸 주차장에서 22살 최모 씨가 자신의 차량 안에서 번개탄을 피워 자살을 시도하다 최 씨의 차량 등 3대가 모두 탔습니다. 최 씨는 다행히 차에서 빠져나오면서 생명에 지장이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12일 오후 3시 59분쯤 북구 용전동의 한 교차로에서 택시와 아반떼 승용차가 충돌했습니다. 이 사고로 택시 운전자와 승객 5명, 승용차 운전자 1명 등 모두 6명이 다쳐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. 이 중 60대 아반떼 운전자는 부상 정도가 심해 대형병원으로 옮겨졌고 택시 승객 4명은 여고생으로 알려졌습니다. 사고는 아반떼 차량이 비보호 신호등에서 좌회전하다 직진의 교차로에 진입한 택시와 부딪히면서 일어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시커먼 연기가 쉴 새 없이 뿜어져 나오는 지붕 위로 소방관들이 불길을 잡기 위해 안간힘을 씁니다. 16일 아침 8시쯤 서구 유촌동의 64살 김모 씨의 집에서 불이 나 연기를 마신 김 씨가 병원으로 옮겨졌고 소방서 추산 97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. 서부소방서는 주택거실 LED 전등이 터지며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출입문을 열고 소방관들이 진입합니다. 17일 오후 7시 48분쯤 서구 금호동에 있는 아파트 6층에서 불이 나 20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. 이 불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30제곱미터가 그을음 피해를 입는 등 소방서 추산 500만 원의 재산 피해를 입었습니다. 서부소방서는 집주인 50살 김모 씨가 가스레인지를 켜놓고 외출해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지난주 춥고 건조한 날씨가 지속되면서 임야 화재가 잇따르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. 올 들어 현재까지 광주에서 발생한 임야 화재는 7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절반이 넘는 57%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특히 최근 눈비 소식 없는 건조한 날씨 속에 논 밭두렁과 쓰레기를 태우는 과정에서 임야 화재로 번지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.
12일 낮 3시 38분쯤 광산구 안청동에서는 쓰레기 소각 중 불이 나 소방차 8대와 소방대원 35명이 동원돼 30여 분 만에 진화했습니다. 이 불로 묘지와 주변 잡목 등이 불에 탔습니다. 13일과 14일 광산구 소촌동과 남산동에서도 각각 쓰레기 소각과 농작물 소각 중 불이 나는 등 임야 화재가 잇따라 발생했습니다. 시소방안전본부는 건조한 날씨가 계속되면서 임야 화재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다며 논밭두렁 태우기와 쓰레기 소각 행위는 자칫 큰 불로 번질 위험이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. 이상으로 광주소방 뉴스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. 따뜻하고 안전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